2020년 3월 30일 5일차 수행입니다. 새벽 2시까지 작업을 하느라고 늦게 잠들었더니 오늘 아침은 피곤하다. 머리가 무거운 상태로 아침 수행에 들어갔다. 마음이 1시간 정도의 독성 수행에 힘들어한다. 한편으로는 꼭 성취해야 한다는 강한 마음이 동시에 일어난다. 180일 수행 중인데 포기할 수 없다. 힘내서 1시간 아침 독성 수행을 마쳤다. 만약 180일 수행 없이 자유롭게 했다면 매일 규칙적으로 하기가 힘들었을 것이다. 마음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강제성이 있는 방편이 필요하다. 오늘은 마음을 본다는 게 어떤 것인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음을 관찰한다, 마음을 본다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제가 20, 30대 선도 수련을 할 때는 마음을 관찰하는 것이 아니고 호흡에 집중해서 단전으로 호흡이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팽창, 수축을 하면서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평온한 상태에 들어가서 내 몸과 마음을 정화했습니다. 심신이 지쳤을 때는 단전호흡으로 이완해주고 기운을 단련하여 건강한 몸과 정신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태극권과 단전호흡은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관찰하는 수행 방법은 10년 전 위빠사나 수행을 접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마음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나라고 하는 존재는 몸과 마음으로 존재합니다. 특히 마음이 없으면 살아가는 게 불가능합니다. 마음이 있기 때문에 몸을 움직일 수도 있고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눈이라는 물질만 있다고 사물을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같이 작용해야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생각하고 느끼고 감정을 표현하는 모든 현상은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우리의 육신이 수명을 다하여 죽음이 오더라도 마음은 죽음이 없습니다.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알고 관찰하면 마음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몸이 몸을 볼 수는 없습니다. 마음을 통해서 몸을 보는 것입니다. 눈과 마음이 함께 작용해서 하는 일입니다. 일상 중에 손을 사용해서 일하고 건강을 위하여 운동을 합니다. 이 모든 활동들이 마음과 몸이 하나처럼 자연스럽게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분리해서 정밀하게 탐구하지 않았습니다. 몸과 마음의 작용들을 너무나도 당연하고 신기하지 않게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좋다 싫다라는 느낌을 아는 것도 마음입니다. 또한 감정과 생각 등도 모두 마음입니다. 즐거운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안다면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에 빠져 있다면 마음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에 함몰되어 있을 때는 멍한 상태이며 생각과 동일시 되어서 한참의 시간이 흘러가 버립니다. 생각에 빠져 있을 때는 마음을 볼 수 없습니다. 마음을 보려면 관찰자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생각도 보고 몸의 움직임도 보고 감정도 보아야 합니다. 제가 일상에서 알아차림 명상하는 것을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을 하다가 갑자기 조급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전화 받고 일 처리 빨리 하다 보니 마음이 급해져서 순식간에 조급한 마음이 생겼고 긴장하게 되었고 어깨와 목이 뻐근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러한 과정을 전체적으로 알고 보고 있었습니다. 조급한 마음이 있구나라고 마음을 보았습니다. 또한 긴장하고 있다라고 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몸의 통증도 느꼈습니다. 이것도 마음을 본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현상들을 일어나는 순간 바로 아는 것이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마음을 본다는 것을 간략하게 설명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몇 번 돌려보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일상 중에 구체적인 상황들을 설정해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보고 듣다 보면 이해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음 조급하게 가지지 마시고 이해 안 되면 또 반복해서 영상을 보면 되지, 이렇게 편하게 여유 있게 생각하십시오. 그럼 이제 시간을 내셔서 마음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탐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명상은 가만히 고요하게 앉아만 있는 게 아닙니다. 탐구하고 분석하는 것이 올바른 지혜의 명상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행한 공덕으로 행복하고 평안하고 지혜로워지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